네, 시편 백십육 편, 어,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그런 어떤 어, 위기 속에서 드리는 기도와 기도 응답에 대한 감사. 그래서 이런 시를 보통 감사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고 기도를 들어주셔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단순하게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의 시작은 내가 사랑한다 이런 말로 시작됩니다. 우리 말로는 그것이 끝부분에 나오지만 일 절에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라고 하는데 첫머리에 나는 사랑한다. 여호와가 내 음성을 들으셨고 내 간구를 들으셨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면 아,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라는 마음이 우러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고 응답해 주셨다. 나를 정말 사망의 이 사망의 줄 혹은 스올의 고통, 또 그 뒤에 나오는 어떤 죽음에서 나의 눈을 눈물에서 나의 발을 넘어짐에서 건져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는 그런 고백이 저절로 나오는 겁니다. 가만히 보면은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거냐? 아니죠. 하나님이 내게 사랑을 베푸셔서 그 사랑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을 이 자연스럽게 내 안에서부터 사랑이 우러나오는 겁니다. 부모에 대한 사랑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낳아주셨기에 그냥 사랑하는 것이고, 또 내가 힘없고 어렵고 나 혼자 살 수 없을 때 나를 돌봐주셨고 이렇기 때문에 그냥 감사하면서 그분에 대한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 이 사랑이 우리의 삶의 기본이 됩니다. 그것이 있어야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에너지가 되고, 또 그런 그 사랑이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삶의 활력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 가을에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을 창조하신 창조주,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셨던 그 구원자이신 하나님, 그분을, 그분과의 깊은 정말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더 싹트기를 바라고 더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어, 삼 절, 사 절 보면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어떤 불가항력적인 위기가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적인 표현으로 사망의 줄과 스올의 고통, 그리고 환난과 슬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어, 이런 표현들은 아우, 죽을 뻔했다라는 그런 어떤 당황스러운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죽을 만한 죽음을 눈앞에 두는 그런 어떤 당황스러운 상황들. 그때 기도했다. 어떻게? 내 영혼을 건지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이, 이, 이 지금 시인이 그렇습니다. 오 절 육 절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의로우시다. 여호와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다. 이 세 가지를 말합니다. 은혜롭고 의로우시고 긍휼이 많다. 그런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여 기도하면서 내 영혼을 건지소서라고 했더니 우리 하나님이 이 순진한 자를 지켜주셨고 어려울 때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순전한 자를 구원해 주시고 어려울 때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르게 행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 절은 자기 자신한테 말합니다. 내 영혼아 평온함에 들어가라. 평안하라 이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로 또 의로 긍휼로 나를 이렇게 건져주시니 내 영혼아 평안해라 이런 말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내 스스로에게 평안해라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겁니다. 여호와는 관대하게 대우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후대하셨다, 후하게 대접하셨다, 관대하게 나를 대해주셨다라는 그런 표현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일 년이 끝나고 팔 절부터 이제 다시 두 번째 연으로 들어간다고 볼 수 있는데, 다시 나의 영혼이 주께 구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팔 절은 그러니까 내 영혼이 주께 구했다.
그래서 어, 어, 어디에서 구했느냐? 죽음에서 구했다. 그래서 나의 눈을 눈물에서, 나의 발을 넘어짐에서. 그래서 내가 여호와 앞에서 그 생명의 땅, 그 생명의 땅 안에서 걸어갈 것이다 라고 말함으로써 확신, 정말 하나님에 대한 어떤 믿음과 확신, 그래서 나는 살 것이다 라는 걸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나는 여호와 앞에서 생명의 땅 안에서 내가 걸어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건 결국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했고 그분이 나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고 나는 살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을 갖는 겁니다. 십 절에는 내가 믿었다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 나는 믿었다라고 하는데, 나는 믿었다, 확신했다. 내가 심히 괴로움을 당할 때에도 확신했다라는 거예요. 기도는 바로 그런 것이고 믿음도 바로 그런 겁니다. 지금 눈앞에 전혀 가능성이 안 보여도 나는 믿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 그때 나는 확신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실 것이라고 나는 확신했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내가 당황해서 당황했다라는 건데, 모든 사람들이 거짓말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너는 죽는다. 너는 이제 끝났다 라는 거잖아요. 그럴 때 내가 두려워했다라고 하는데 이건 당황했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아 이제 인생 정리하십시오. 끝났습니다. 너는 이제 죽는다 라고 했을 때 당황스러워했지만 그런 상황에서 나는 믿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다라는 것을. 개인적으로 보면 바로 그런 죽을 위기 속에 있는 영혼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극적으로 살아나게 된 것에 대한 고백이고 간증이고 감사입니다. 이런 게 공동체적으로나 국가적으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 이제 망하게 생겼는데 나는 그래도 믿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줄 것을. 그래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는 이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런 큰 은혜를 얻고 감사하면서 나아가고자 하는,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는 그런 고백으로 이어져 나아가고 있습니다.
음, 내가 구원의 잔을 들어 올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구원의 잔을 들어 올려서, 이것은 아마 이 구원의 잔은 승리의 축배? 뭐 이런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원의 잔을 들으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자라고 함께 제의함으로써 함께 찬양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내가 서원을 갚으리라, 서원을 갚겠다라는 고백을 이 후반부에 두 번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 기도는 어떤 경우에 서원이 다 다르죠. 하나님 나를 살려주신다면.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기도가 그랬고, 어, 살려주신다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서원. 한나의 기도도 서원이었죠. 기도하고 들어주신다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 그래서 너무 기뻐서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으니까 내가 서원한 대로 이행하겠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서의 서원은 특히 감사제, 희생제사, 특별한 감사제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당당하게 그것을 이행하겠다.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 뜰 안에서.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들 우리 인생에서도 작정 기도하고 응답받거든 모든 성도들 앞에서 그것을 간증하고 감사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시오. 지금 이 시가 바로 그와 같은 내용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네. 죽음 앞에서도 이 사망의 줄이나 스올의 고통, 그리고 모든 환난과 슬픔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고 끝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죽지 않고 삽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응답되어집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서 눈물을 걷어주시고 또 우리 발을 실족하지 않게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죽음의 위기 앞에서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 앞에서 기도할 때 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어떤 결박이 있다면 결박을 풀어주실 것이고, 또 어, 그 외에 많은 복잡하고 얽힌 문제들에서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믿음을 갖고 오늘 또 기도함으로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 우리가 그 사랑을 한없이 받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당연히 우리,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온 사랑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 또 영적인 소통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고 오늘 또 한없는 은혜 힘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공의와 하나님의 그 긍휼히 여기심에 힘입어 오늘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당황스러울 때, 또 위기가 닥쳐왔을 때, 환난과 고통이 있을 때, 심란하고 복잡한 문제에 얽혔을 때 하나님을 찾아 기도하거든 주님께서 들어 응답해 주시고 그 사망의 줄에서부터 건져 주시옵소서. 그 결박을 풀어주시고 우리 눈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 영혼이 실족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건져 주옵소서. 하나님의 우리 기도를 들으실 것을 확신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응답받고 모든 사람 앞에 감사하며 간증하게 하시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기도로 평생 사는 그런 거룩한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또 한 주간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